안녕하세요. 꿈책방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산골소녀의 일기장은 천구백팔십일 년 초등학교 오 학년 일기입니다. 산골소녀는 학교 생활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 가족은 자주 아팠습니다. 나의 소원은 가족 모두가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이라고 하네요. 병이란 말조차 쓰지 않고 약도 사고 싶지 않다고요. 얼마나 아픈 것이 싫었으면 소원이라고 했을까요? 그렇지만 산골소녀는 씩씩하게 학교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께서 운동화를 사시느라고 하시며 모아둔 돈을 십만 원이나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일기장 낭독을 듣고 또 들으신답니다. 운동화를 아낀다고 가방에 넣어서 학교에서만 신고 고무신을 신고 다닌 이야기, 실뱀 때문에 무서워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꼭 사주고 싶었다고 하십니다. 어릴 때 고생만 시켰다고 하시며 그때 일기를 써놓아서 고맙다고 하십니다. 핑 도는 눈물을 겨우 참았는데 이제 눈물이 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지금 제 소원은 어머니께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는 것입니다. 그럼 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십육일 목요일 비. 제목 도서 담당. 우리들은 도서 담당이어서 매일 남아서 동시도 지어내고 감상문도 써낸다. 내 혼자 남아있으면 혼자 못 가므로 명숙이를 깨어 물어보니 명숙이도 도서 담당이 되고 싶다고 해서 선생님께 여쭈어 보았더니 그렇게 하라고 하셨다. 오늘도 남아서 동시 잘 지은 것은 원고지에 옮겨 적어 어디로 보냈다.
내 것은 먹구름이다. 명숙이 것도 있는데 제목이 개구쟁이 동생이다. 도서 담당 아이가 마구 열 명이다. 명숙이, 내, 선자, 혜순이, 숙희, 기훈이, 남진, 순남, 정희이다. 오늘 심부름은 쌀가루 한 대를 찧어왔다. 비가 오는데 재산에서 여섯 시에 나서 집에 오니 일곱 시 삼십 분이었다. 무서워서 둘이 막 뛰었다. 땀이 흐르는데 비 맞고 엉망진창이 되어 집에 왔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십칠일 금요일 맑음. 제목 애향단장. 옥산에는 단장이 민필려이다. 우리 동네 반장은 재경이고 아랫목 반장은 김인섭이다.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필려집에 모여서 회의를 하고 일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꽃밭에 나간다. 필려는 정교 화랑어린이회에 참석해야 된다. 오늘 임원회에 필려도 왔었다. 난 회원 점명할 때 이름을 부르면 예 하고 대답하면 다른 아이들이 웃으면 이름을 부르다가 웃음이 나온다. 도서 당번이라고 임원회 마치고 책을 우리 교실에 갖다 놓고 정리했다. 책 빌려가도 됩니까? 하고 여쭈어 보았더니 아직 정리가 안 되어서 빌려가면 안 된다 하셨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십팔일 토요일 맑음. 제목 선생님. 사 학년 때 김익 선생님 생각이 났다. 공부 시간에도 어서 답장이 왔으면 하고 기대하였지만 다덕국민학교와 이곳 소식은 안 전해지는지 편지는 한 통도 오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서 사 학년 때 내지 않은 책을 들여다보니 가슴만 치올리고 마음만 답답하고 곧 미칠 것만 같았다. 그래서 책을 보고 싶어도 일부러 안 본다. 책을 보면 선생님께서 설명하시던 것이 머릿속에 떠오른다. 선생님께서 사 학년 마지막 공부 시간에 가르쳐 주신 석별의 정 노래만 부르면 선생님이 생각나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린다.
언제나 알뜰하신 선생님이시다. 일기장을 매일 검사하는데 글씨 한자 틀린 것까지 찾아내셔서 고쳐주신다. 비록 정근 가셨지만 다시 만나는 날이 어서 왔으면 좋겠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십구일 일요일 비. 제목 동생 보기. 비가 오므로 일을 하지 못했다. 그래서 방 안에 들어앉아 공부하며 동생을 보았다. 동생이 울면 안아주고 잠자면 공부하고 오전에는 계속 책을 방에 펴놓고 공부했다. 동생은 배가 불러도 배가 아파서 울고 있다. 안을 때 아가 배를 내 배에 붙여서 세워 안아 서서 돌아다니면 안 울다 잠자곤 한다. 동생이 아직 난 지 세 달채 못 되었는데 벌써부터 아프기 시작한다. 엄마가 매일 아프셔서 그런지 아가도 약을 먹어도 아프다. 오후에는 공부하다가 고추 비닐하우스에 풀을 뽑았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일 월요일 맑음. 제목 꾸중. 꾸중. 꾸중은 싫은 낱말의 뜻이다. 꾸중을 들으면 부끄럽고 죄송하고 창피하다. 점심시간의 일이었다. 자기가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을 적은 쪽지를 친구들과 보아서 헝클어져 선생님께서 화를 내시며 본 사람은 일어서 보라고 하셨다. 그래서 난 솔직하게 일어났다. 일어나 있을 때의 마음 너무나 부끄러웠다. 앞으로는 나쁜 짓을 하지 않겠다 하고 생각했다. 난 아버지께서 젖 붙이려고 추리나무 얻어오라는 것도 일하기 싫어 그냥 오고 친구에게서 편지 받은 것을 보는데 익만이가 빼앗아 기훈이 주고 기훈이가 보는데 애란이가 빼앗아서 책상 위에서 보다가 선생님께 들키어 야단을 맞았다. 다시 생각해봐도 꾸중은 부끄러운 것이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화요일 맑음. 제목 독서 감상문 쓰기.
육 교시가 체육인데 글짓기 독서 감상문을 썼다. 로빈슨 크루소와 미운 오리 새끼 중 한 가지만 쓴다. 나는 미운 오리 새끼를 썼다. 로빈슨은 너무 어려워 쓰기가 싫었다. 한 시간 동안 다 못 지어 숙제로 하였다. 잘된 것은 어디에 보낸다고 하셨다. 원고지 일곱 장을 써야 한다. 우리 선생님께서는 국어를 맡으신 모양이다. 도서 담당으로 늦게 나와도 바로 보고 계속 뛰어가니 같이 가게 되었다. 어서 도서책을 마음껏 보여주면 좋겠다. 며칠 후이면 또 사월 말 고사 시험 친다고 배움책 문제 내시려고 사 학년 선생님이 우리 교실에 와 배움책도 빌려가고 어디까지 배웠는지 그것도 알아가셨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수요일 맑음. 제목 학교생활. 우리 학교를 이젠 다 뜯어서 너무 허전했다. 삼 층 구경은 해봐도 실제 생활해본 일이 없었다. 그래서 거기서 지낼 것만 생각하니 발걸음이 가벼웠다. 오 교시 클럽 활동에 선생님께서 글짓기 농촌에 관계되는 것 동시나 줄글을 쓰라고 하셨다. 나는 줄글 원고지 다섯 장이었다. 여기서 잘된 것은 농협에 준다고 하셨다. 오늘은 도서 담당도 남지 않고 그냥 집으로 왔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목요일 맑음. 제목 순남이가 우리 오늘 우리 집에 가자, 응? 하고 물었다. 너 할머니께 야단 맞으면 하자 괜찮아 하였다. 난 그렇게 하자 해버렸다. 시간을 마치고 배구하는 곳에 가보았다. 거기서 빵을 배구선수 모두 먹어서 그냥 교실에 들어와 원고지에 감상문 옮겨 쓰다가 다시 배구하는 곳에 가 구경하며 마칠 때까지 기다려 같이 왔다. 순남이가 뽀뽀나 한 개를 사주었다. 이젠 벌써 참꽃은 져버리고 개꽃이 메아리가 고개를 들고 손님을 반가이 맞아주고 꽃잎은 난들난들 바람에 흔들리며 놀고 있죠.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비. 제목 내 정신. 어쩌다 오늘따라 정신이 없다. 시간 마치고 집에 와보니 숙제해야 할 사회책과 필통을 안 가져왔다. 정신이 어리리 금방 잠자고 난 아이처럼 머리가 텅 비어 있는 것만 같았다. 책을 가져오지 않아 참고서밖에 못 보았고 필통을 안 가져와 컴퍼스에 끼웠던 연필로 글씨를 썼다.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한 것이다. 오늘 임원회의도 있었다. 전교생의 대표로 모인 사람들이라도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떠들고 회의가 잘 되지 않았다. 오 교시에 체육을 한다고 했는데 자연보호 운동을 하고 밭에 있는 비닐을 주우러 갔다. 이걸 차가 오면 팔아서 학급 돈으로 쓴다고 하셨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토요일 맑음. 제목 머리띠. 아침 자습을 끝마치고 나올 때 명자와 같이 나오는데 명자 머리에 감은 머리띠가 눈에 띄었다. 예쁘다고 생각되었다. 그래서 명자에게 장난말로 머리띠 내줘. 명자가 싱긋 웃으며 내일 다시 떠줄게. 난 조르듯이 그건 내줘 하자 끝내는 주었습니다. 난 무척 기뻤습니다. 이 머리띠를 집으로 오다가 금동애를 주었습니다. 동해는 좋아하며 머리에 감았습니다. 쉬는 시간에 만든 공책 한 장의 수첩을 만든 것을 동해에게 주었습니다. 이름을 수정이라고 하여 예쁘게 색칠을 했던 것입니다. 고맙다는 말을 자꾸만 했습니다. 이젠 시험날도 하루하루 다 가는 것입니다. 아직 산수, 국어, 사회밖에 끝내지 않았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자연, 국사를 끝내기로 했다. 다음 날은 실과, 그 다음 날은 음악, 미술, 또 그 다음에는 도덕, 체육을 하기로 했다. 그리고 남은 날은 이제까지 한 것을 훑어보기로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일요일 맑음. 제목 일돕기. 공휴일은 제일 싫다. 토요일은 내 할 일을 다 하고는 하고 싶은 일을 한다. 그러나 공휴일인 일요일은 일을 도와야 한다. 이번 일요일도 오전에는 담배 대궁을 뽑고 오후에는 옥수수 심고 삼동추밭 장만하여 심고 소풀을 뜯었다. 호미질을 너무 많이 하여 오른쪽 손목이 아팠다. 옥수수는 한 곳에 서너 개를 심었다. 그래서 일요일만 되면 비야 온나 하지만 비는 올 생각도 않고 학교에 가 집으로 올 땐 비야 오지 마라 하면 자꾸만 온다. 삼동추밭 마련은 풀이 많은 것을 호미로 다 캐어버리고 삼동추 씨를 뿌리고 깍지로 끌었다. 소풀은 비료 포대기에 한가득 뜯었지만 풀이 커서 금방 뜯었다. 일을 너무 많이 하여 피곤해서 만사가 귀찮았다. 그렇지만 해야 할 일을 다 해야 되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월요일 맑음. 제목 몸살. 어제 일을 너무 많이 하여 팔 양쪽이 아프고 밥이 먹히지를 않았다. 아침밥이 먹기가 싫었지만 학교에 갈 생각하고 할 수 없이 먹었다. 시간을 마치고 집으로 오는데 놀고 싶었다. 여러 아이들과 집에 찰떡주먹떡을 하여 노는데 술래 두 번만 하고 나니 한숨이 나오며 하기가 싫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일 학년도 못 넘는 것을 남에게 빠지지 않을 정도로 넘었습니다. 하기 싫어서 그냥 나 혼자 가만히 올라왔다. 바람소리에 뻐적하면 놀라고 겁이 많이 났다. 내가 집에 와 한 시간쯤 있다가는 같이 놀던 아이가 집에 오고 있었다. 왜 왔냐면 문득 이렇게 생각났기 때문이었다. 안 그래도 몸살 났는데 이렇게 뛰어놀다가 도지면 어쩌나 하여 온 것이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맑음. 제목 싸움. 누구가 이기나 결판을 내다가 뜬 눈으로 보면 있는 광선 다 빛나면 나중에는 세상이 뱅글뱅글 돌아요.
잠은 오려고 해서 전기불을 자세히 보았다. 전기는 누구와 말다툼을 하다가 날 쏘아보는 것 같아서 나도 눈 깜짝 안 하고 보았다. 오랫동안 보니 세상이 뱅글뱅글 도는데 전기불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항복하여 이제 곧 잠을 자기로 한다. 나의 소원은 딱 한 개가 있다. 바로 우리 집 식구가 모두 건강해 병이라는 낱말을 쓰지 않고 약도 사지 않고 싶다. 재미있네요. 전기불과 눈싸움을 하다니. 레이저 광선을 쏘고 나면 세상이 빙글빙글 돈다고요. 그래서 항복한다고요. 나의 소원은 우리 가족 모두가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 병이란 말조차 쓰지 않고 약도 사고 싶지 않다고 하네요. 얼마나 아픈 것이 싫었으면 나의 소원이라고 했을까요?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비. 제목 말다툼. 공부 시간이었다. 바로 뒤에 앉은 금화가 연필에 흙을 쓸어서 난 뒤로 똑바로 자세히 보고 있다. 지난번에도 연필 흙을 쓸어서는 내 허리 쪽을 휙 불어 내 옷에 흙의 가루가 묻게 하였다. 자세히 보는데에도 눈치도 못 알아차리고 또 연필 흙을 휙 불어 버리는 것이다. 쏘아보다가 이렇게 말했다. 너는 왜 자꾸 연필 흙을 내 옷으로 불어버리지? 지난날에도 내 옷으로 불어서 내가 불기 전에 내가 너 쪽으로 휙 부니까 잔소리를 하더니 넌 왜 자꾸 내 옷으로 부니? 금화는 아무 말 없이 얼굴이 빨갛게 되었다. 자기 옷만 깨끗하면 되나? 하고 생각했다. 난 오 학년 처음 와서부터 어떠한 일이 있어도 싸움은 않겠다 했는데 참다가 참다가 못 참아서 말다툼을 한 것이다. 집으로 오는 길에서 다시 생각해보고 사과하고 다정히 왔지만 아직 화가 다 풀리지 않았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삼십일 목요일 맑음. 제목 초승달. 푸른 하늘은 바다처럼, 초승달은 작은 조각배. 넓은 한가운데 외롭게 지내는 초승달, 조각배. 살랑살랑 가벼운 몸 흔들며 돌리며 노래 부른다. 혼자 놀기 심심해서 파티복 입고 춤춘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항상 큰 용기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